카드 한 벌을 준비를 했는데 그냥 일반적인 카드고요. 여기서 제가 먼저 이 마술을 도와줄 행운의 카드 한 장을 고를 거예요.
와우.
카드는 저는 이 카드가 마음에 드네요. 네, 저는 킹 스페이드.
음,
네, 이 카드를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가운데 이렇게 꽂아 놓을 건데 뭐 한마디로 그러면은 이제 가운데쯤에 지금 카드 한 장이 face-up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죠. 네, 관객분께서도 카드 한 장을 아무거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이 카드 마음에 드세요?
네.
좋습니다. 가져가서 확인하시고 이쪽 분께도 보여주시고요. 저는 안 보고 있을게요.
네.
네, 그리고 카드를 올려놔주시고, 여기서 딱 됐네. 네. 컷 한 번 더 해주실래요? 좋습니다. 자, 제가 여기서 아까 골랐던 행운의 카드 기억나시죠?
네.
네, 그 카드가 사실 관객분께서 고른 카드를 막 이렇게 쫓아다니는 그런 추종자 같은 그런 카드입니다.
음,
우선은 지금 덱을 정확히 절반으로 나눠야 되는데 어떻게 정확하게 절반으로 나눌 수 있는지 아세요?
숫자를 세기.
네, <laughs> 맞아요.
음,
이렇게 대답하는 사람 잘 없는데 뭐 컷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하는데 네, 정확히 세면 됩니다.
음,
셋, 여섯, 빠르게 하기 위해서 세 장 셀게요. 9장, 12, 15, 18, 21, 24, 그리고 25, 26 하면 정확히 절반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 어딘가는 킹 스페이드가 위치해 있을 건데 그 카드가 나올 때까지 카드를 이렇게 내려보겠습니다.
음.
이 마술사가 고른 이 행운의 카드가 관객의 카드를 찾아내는 걸 보면 굉장히 놀랄 거예요. 정말 관객의 카드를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내는지 참 잘 따라다닌다. 이 카드와 함께 나오는 이쪽 카드가 관객분의 카드라면 신기하겠죠.
네.
네. 고른 카드 뭐였나요?
3다이얼.
3다이아.
오,
네.
오.
근데 여기서 끝나면 좀 재미가 없죠.
네.
보통 패킷이 이렇게 4등분이 되면 꼭 나타나는 친구들이 있어요.
에이스.
이렇게 에이스가 나타나게 하죠.
오,
오.
그런데 관객분의 카드에만 추종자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에이스들을 따라다니는 무리가 있어요.
오,
이 검은색 카드 아래에는 모두 검은색 카드가 있고요. 이 빨간색 카드 아래에는 또 모든 카드가
오.
와.
빨간색이고요. 이쪽 검은색 카드도 마찬가지로 검은색 에이스 밑엔 검은색 카드가, 빨간색 에이스 밑에는 모두 빨간색 카드가 있습니다.
야.
감사합니다.